아니 쌤 지필
기관이 뭔데?
어?
아, 아.
자, 한다.
기관이면 기밀.
자, 얘들아, 팔십일 쪽. 팔십일 쪽 그 뭐야? 제목이 뭐야?
경제적, 정치적 변화는 금융의사결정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금융의사결정이라는 건 그럼 뭐가 있을까? 자, 금융의사결정에 얘는 뭐가 있을까? 어떤 걸 금융의사결정이라고 해?
물건 살 때?
내가 어떤 소비를 하겠다. 어떤 금융의사결정 맞아?
네.
오케이. 또 금융의사결정 또 얘가 뭐겠지? 어, 난 저축을 하겠다. 이런 것도 나의 금융의사결정이죠. 맞아요?
네.
또 뭐 있어요?
투자.
투자를 하겠다.
기부.
기부? 오. 현서 기부할 거야?
아니요, 안 하죠.
쓰레, 쓰레기네. 기부 안 할 거야?
저요?
응.
아, 그러니까 뭐 돈 많을 땐 하겠죠.
같긴 해.
저도 힘든데 기부를 어떻게 하겠어요?
너보다 더 힘든 사람들도 있잖아.
극복해야죠.
저런 애들이 많아지면서 우리 사회가 이렇게 빡빡해지는 거 같아. 기부 좀 해, 얘들아. 알았지? 없을 때도 해야지. 쌤도 월급 쥐꼴인데 조금 조금은 하고 있거든? 응. 나중에 나보다 못 벌진 않을 거야, 너네가. 진짜야, 쌤 되게 지금 사십을 향해 가고 있는데도 꼴랑 삼백 살짝 넘는 정도?
세전이요?
아니, 세후로. 세전으로는 쌤 한 오천오백? 연봉? 근데 세금 다 떼면 개털이야. 야, 어쨌든 요런 것들이 금융의사 결정이지? 그치? 그런데 이런 금융의사 결정이 뭐에 영향을 받는다는 거야?
정책.
제목 읽었잖아.
경제적.
정치, 경제.
경제적 변화나 뭐 어떤 변화?
정치적.
경제적 변화나 정치적 변화에 영향을 받는다잖아. 그치? 그러면은 경제적 변화의 예는 뭐가 있을까? 어떤 것들이 경제적 변화야?
비트코인이 올라. 스태그플레이션.
환율? 자, 환율이 뛰었대. 어? 그러면 환율은 달러의 가격이거든? 달러가 강해져. 그럼 상대적으로 원화는
가치가 떨어져요.
약 가치가 떨어진다는 소리죠. 그치? 자, 그럼 이 상황에서는 어디에다 투자해야 돼?
달러.
달러에 투자해야 돼?
무슨 환율 오르는데 달러?
좀 올라가는 거.
일단 환율이 올라. 일 달러가 천오백 원인 거랑 일 달러가 천 원인 거랑 뭐가 환율이 높은 상황이야?
전자.
이게 높은 상황이지.
네.
그치? 그러면 만약에 삼성전자가 미국에다가 일억 불을 수출했어. 그러면은 이 시대 때 삼성전자는 얼마를 벌어와요? 천오백억을 벌어오지.
네.
요 상황에서는 천억을 벌어오지.
천억.
그러면은 환율이 뛰면 삼성전자에
돈도.
이득이 높아질 테니까 삼성전자 주식에 투자해야겠지.
음.
그치?
네.
경제적 변화가 금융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치죠.
네.
다른 예를 또 들어볼래? 자, 금리가 올라요. 금리가 오르면 어떻게 돼?
대출을 하는
자, 금리가 십 퍼센트야. 너네한테 천만 원이 있어. 어떻게 할래?
은행에 돈을.
은행에 넣어요. 그치? 그럼 일 년만 가만히 있어도 천백만 원 되잖아. 너네 주식 투자해서 십 퍼센트 수익 내기 어려울 수도 있잖아. 그치? 보통 저 정도가 되면 안정적으로 십 퍼센트를 먹을 수 있으면 예금을 하지. 그치? 그러면 금리가 떨어졌어. 영 점 일 퍼센트래. 그러면 영 점 일 퍼센트인 상황에서 천만 원이 있어. 너네 어떻게 할래?
다른 데다 투자.
어디다 투자할래?
주식.
일 퍼센트라도 수-, 수익이 날 수 있는 주식. 그치? 뭐 채권, 코, 코인 뭐 이런 데도 하겠지. 그쵸? 경제적 변화가 생기니까 나의 금융소비 결정이 어떻게 돼? 달라지지. 그쵸? 금리가 영 점 일이면 대출해서 부동산 사야지. 그쵸? 내가 이자를 거의 안 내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큰 자산 사갖고 그 자산의 가격이 뛰면 내가 그만큼 먹을 수 있는 거잖아. 그렇죠? 경제적 변화에 얘 또 뭐가 있지? 환율이 뛰었다, 금리가 뛰었다. 또 가장 최신 예가 뭐가 있어?
공세.
트럼프가 갑자기 뭐 했어?
관세.
관세를 갑자기 미친놈이 갑자기 올렸죠. 그쵸? 우리는 미국하고 에프티에이를 맺었기 때문에 관세가 없었는데 갑자기 미친놈이 관세를 매겼잖아. 그리고 투자 안 하면 뭐 여러 가지 불이익 준다 그랬잖아. 그래서 현대자동차 입장에서는 뭐 몇백억인가 막 투자하기로 했잖아, 미국에. 그러기로 했거든. 미국에서 생산하면 관세를 안 무니까. 현대자동차는 트럼프가 당선되기 전에는 몇백억을 투자할 금융의사 결정을 할 생각이 없었는데 저 또라이가 갑자기 저렇게 되면서 하게 됐잖아. 그치? 경제적 변화가 금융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치네. 그치? 금융의사결정 더 이상 안 봐도 되겠지?
네.
자, 정치적 변화가 또 영향을 끼친대. 예를 들면, 야, 방금 얘기한 트럼프도 사실 생각해보면 정치적 변화라고 말할 수도 있겠다. 그치? 바이든에서 트럼프로 바뀐 것도 정치적으로 미국 정치가 바뀌었기 때문에 변화가 생긴 거잖아. 야, 뒤에 언니들 불 끄니까 졸려? 다들 졸려. 불 끄니까 오히려 잠이 오나 봐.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정치적 변화 예를 들어서 뭐가 있어요?
전쟁.
지금 우리 지금 전 세계에서 하고 있는 전쟁 뭐야?
러시아 우크라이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터졌지. 그치? 러시아는 세계 최대의 천연가스 생산국이고 우크라이나는 뭐 사 대 곡물 수출국이래. 그러면은 이제 곡물 수급이나 천연가스 수급에 영향을 끼치겠죠. 전쟁하면 제일 많이 쓰이는 원자재가 혹시 뭘까? 탱크나 비행기 날아다니잖아. 석유 겁났어. 그러면 이제 석유 수요가 저기서 폭발하니까 원유 가격도 왔다 갔다 하겠지. 그럼 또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금융 의사 결정을 또 조정을 해야겠죠. 맞지? 음. 정치적 변화는 거의 전쟁 이런 게 크죠. 우리 정치적 변화 그 뭐야, 어디서 봤지? 우리 경제 파트 지난번에 일 학기 때 할 때 석유 파동 기억나? 석유 파동도 그 중동 지역의 정치 변화 때문에 엄청난 쇼크가 온 거잖아.
네.
그쵸? 그렇게 금융의사 결정의 변화를 정치적 변화도 크게 끼친다. 또 정치적 변화도 봤고 경제적 변화도 봤어. 그럼 그 밖의 변화, 교과서의 마지막 페이지에 그 밖의 변화라고 나오거든. 그 밖의 변화는 뭐가 있을까?
감염병.
뭐 사회적 변화 또는 그 기타 변화가 있겠지.
기.
우리 인생에서 또 제일 컸던 사건이 뭐야?
코로나.
이거잖아. 그치? 자, 코로나 때 코스피 지수 어떻게 됐어요? 이천팔백 하던 게 이천삼백으로 떨어졌어. 코스피가. 우리나라 종합주가지수가. 그럼 이때 어떤 금융의사 결정을 해야 돼? 이천팔백 하던 게 코로나 터지고 이천삼백이 됐어. 어떤 결정할래?
모르겠어? 이천팔백 원 하던 게 이천삼백 원이 됐어. 그럼 영끌해서 사야지. 다시 돌아오면 오백만큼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이때 했어야 되는데, 씨. <laughs> 어. 마음이 약해서 혹시 영끌했다가 날리면 어떡하지? 그런 좁, 좁고 약한 마음, 나약한 마음 때문에 아직도 빌빌거리면서 살고 있다. 이때 영끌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앞으로 너네 스무 살 되면 뭐 해야 돼?
투자. 공부?
사회 변화에 관심을 가져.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계속 왔다 갔다 한다. 근데 이 변화를 인지하지 못하면 바보 같은 금융의사 결정을 하게 되고 돈을 못 벌게 된다. 코로나 때 떡상한 것들 뭐야? 의료, 백신, 소독, 뭐 이런 거.
배달.
떡락한 거는
대형마트?
여행,
마케팅. 가게.
영화, 모일 수 없어서 망한 것들, 그런 거 많잖아.
아.
쌤의 아픈 씨지비 투자. 코로나, 코로나 때 씨지비가 사람들이 영화관을 못 가니까 씨지비 주식이 엄청나게 떨어졌어. 얘가 영화 업계 일 위잖아. 그 난 코로나가 끝나면 사람들이 영화관으로 돌아오겠지? 하고 그 씨지비가 떡락한 상태에서 씨지비 주식을 샀거든? 근데 코로나가 끝나고 사람들이 영화관으로 돌아가지 않았잖아. 이미 오티티에 길들여져서 오티티가 더 확대되고 지금 영화관 완전 폭망하는 중이잖아요. 그래서 쌤이 엄청 또 손실을 봤지. 또 쌤이 이전에 그 샀던 주식이 대한항공. 대한항공 코로나 때 어떻게 됐겠어요? 그냥 비행기 추락하듯이 추락했지. 그죠? 짜증나네. 그러니까 금융의사 결정을 잘 하자. 알겠지? 정치적, 경제적 이런 거시적 변화들이 큰 영향을 주니까. 자, 교과서 내용을 보시면 거의 지금 쌤이 얘기한 것들 다 나와 있고, 쌤이 얘기 안 한 게 뭐 저탄소 녹색 성장 뭐 이런 얘기 나오는데, 뭐 이에스지 경영 쌤이 이런 얘기도 해줬잖아. 기억나지? 어. 그러니까 이제 그런 흐름에 어, 잘 타고 있는 기, 기업들, 그런데 이제 뭐 투자 잘 해보세요 뭐 이런 얘기지. 자, 팔십일, 이, 삼 읽고 정리하자.